서지형이고요. 지금 동경제과학교 졸업하고 이제 한국에서 또 호텔에서 파티셰로 일하고 또 회사에서 베이커리 연구원으로 이렇게 일을 하다가 가게를 좀 차리게 됐어요. 계속 베이커리는 한 15년 정도 해왔고 좀 구운 과자를 좀 더 손님들한테 많이 선보이고 싶어서 하게 됐어요. 일단 좀 원숭이를 좋아해서 사실 만든 베이커리고요. 좀 몽스가 뭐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제 꿈 몽자에 영어 apostrophe S 해서 좀 꿈을 많이 가지고 이루어 나가자 이런 의미가 있거든요. 그거랑 동시에 저희가 하고 싶은 과자들이나 이런 거 많이 만들면서 재밌게 하고 있는 베이커리입니다. 제일 잘 나가는 거는 휘낭시에고요. 또 대표는 이제 에그타르트. 이것도 되게 겉바속촉이어서 엄청 많이 찾으세요. 좀 더 많은 구운 과자 만들어서 손님들한테 맛 보여드리고 싶고, 좀 더 앞으로 또 하고자 하는 거는 저희 제철 과일이나 좀 제때 먹을 수 있는 계절감 있는 제품들 같은 거, 요새 너무 인스턴트 같은 거 많이 드시잖아요. 저는 그런 건 좀 안 좋아해서 좀 계절감, 과자지만, 과자고 빵이지만 좀 계절감 있게 좀 맛있는 거 몸에 좋게 해서 드셨으면 해서 그런 제품들을 좀 내고 싶어요. 몽스로 오세요. <laughs> 저희 휘낭시에가 진짜 1등이거든요. 진짜 전국 1등이라고도 할 수 있을 정도로 맛있으니까 꼭 오시면 좋겠습니다.